네, 안녕하세요. 긱블이라는 콘텐츠 스타트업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찬호입니다. 여러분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많이 떨리시겠지만 지금의 떨림을 기분 좋은 떨림으로 생각하시고 면접장에서 긴장하지 말고 면접 잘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진심이 꼭 포스텍에 전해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미래 포스테키안 친구들! 아, 아직 아니구나. 네, 어쨌든 반갑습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공돌이 용달입니다. 네, 면접까지 이제 잘 마무리해서 꼭 포스테키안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뭐 정말 포스테키안이 돼서 학교에서 저를 혹여나 마주친다면 어, 정말 부담 없이 밥 사달라고 어, 말해주세요. 그럼 제가 편하게 언제든지 누구든 밥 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들. 긴장 안 하시면 면접 꼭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한 만큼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꼭 합격해서 포스텍에서 재미난 학교생활 보내봅시다. 그럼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힘내서 달려온 만큼 앞, 충분히 앞으로도 남은 여정들 잘 해낼 거라고 믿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포스텍 응원단 치어로가 예비 포스테키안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래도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지난 노력들에 온 우주가 도와줄 것입니다. 그럼 끝까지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쫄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예비 포스테키안 여러분, 여러분의 포스텍에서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평소대로 면접 잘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된다는 생각만 하기에도 아까운 소중한 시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신감으로 마지막까지 면접 잘 마무리할 수 있길 바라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아직 본 적도 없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여기까지 와줬다는 게 너무 고맙고 정말 대단하고 벌써부터 보고 싶어요. 여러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고생하고 노력해주세요.
지금 면접에 들어오는 여러분들은 포항공대에 입학할 자격을 이미 갖추었다는 뜻입니다. 유감없이 면접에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하고 나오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당신, 여러분, 분명 여러분만 합격할 겁니다.
미래의 후배 여러분, 작지만 강한 POSTECH에 오셔서 사 년 혹은 그 이상 학업 지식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추억과 네트워크를 쌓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꼭 직접 뵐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길 기대하겠습니다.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어, 여러분 평상시에 하시던 대로 편안히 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안녕하세요. POSTECH에서 교수로 재직 중인 POSTECH 졸업생 조상현입니다. 면접 때문에 긴장 많이 되시죠? 긴장 푸시고 자신감 있게 면접 잘 보셔서 내년에 꼭 캠퍼스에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추운 날씨에 공부하시느라 다들 힘드시죠? 어, 포항공대는 작지만 강하고 단단한 학교입니다. 그리고 포항공대 선후배 관계는 뜨겁고 단단하기가 세계 일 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비 POSTECH 대원 여러분, 파이팅!
저는 이천오 년에 POSTECH에 입학했었는데 돌이켜보면 POSTECH에서 보낸 이십 대 덕분에 지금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즐겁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POSTECH이란 기회를 꼭 움켜잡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작지만 강한 대학, 작아서 더 단단한 대학. POSTECH에서 여러분의 꿈을 키워나가세요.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는 동문 선배들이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미래의 POSTECH을 만들어갈 주인공은?
미래의 POSTECH을 만들어갈 주인공은?
미래의 POSTECH을 만들어갈 주인공은?
미래의 POSTECH을 만들어갈 주인공은
바로
바로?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화이팅 하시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빌겠습니다.